거의 지금 마지막 문제죠. 그죠? 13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A는 뭐야? 마이너스 2,4겠지. A는 마이너스 2,4일 거예요. C는 뭡니까? A, B겠지. 그치? 그리고 B는 3, 마이너스 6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죠? 자, 근데 지금 ACB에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뭐예요? 각의 이등분선 삼각형이라는 얘기겠네요. 그치? <clears throat> 그리고 원점 O를 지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 뭐예요? AC 대 BC는, 그치? BO 대 AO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coughs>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AO의 길이를 먼저 구하셔야 되겠죠. 비율을 구해야 되니까. AO의 길이는 뭐예요? 마이너스 2,4와 0,0과의 거리잖아. 그럼 이건 뭐였습니까? 계산을 해보시면 아마 루트 20이 나올 겁니다. 그치? 자, 그리고 BO의 길이, 그쵸? 까만 리무진이죠. 까만 리무진 BO의 길이는 어떻게 될 겁니까? 그치? 3루트 5가 되겠죠? 3루트 5. 이렇게 될 겁니다. 그치? 왜? 0,0과 3, 마이너스 6의 거리를 구하면 3루트 5가 나와요. 그쵸? 자, 그러면 AO의 길이는 지금 뭐야? 이거를 변환해주면 2루트 5잖아요. 그치? OB는 뭐야? 3루트 5겠죠. 그쵸? 그러면 AC와 BC의 길이도 결국엔 2대 3의 비율을 따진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근데 지금 이 C의 좌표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즉 뭐야? A, B가 이렇게 있고 이 삼각형을 이루긴 이룰 건데 각의 이등분선으로 계속 이 점이 이동해서 이제 뭐야? 자취를 만든다는 얘기겠죠. 즉 2대 3의 비율을 따르는 C가 엄청나게 많이 찍힐 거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그 자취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셔야 되겠죠. 첫 번째, AC의 길이는 뭡니까? 그러면 AC의 길이는 A 플러스 2의 제곱에 플러스 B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치? 자, 이거에다가 이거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게, 그치? 이거의 길이 대 이거의 길이 대 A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6의 제곱 루트 씌운 거, 이거 대 이거의 비율이 뭐가 되겠습니까? 2대 3이 되겠죠? 2대 3, 그치? 2대 3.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줍니까? 가운데 그리고 바깥에 곱해주시는 거죠. 2루트 a-3의 제곱, 그 다음에 b 플러스 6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건 뭐야? 3의 루트 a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될 거란 얘기예요. 그럼 이제 양쪽을 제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4의 <clears throat> 가운데는 없어지겠죠, 그치? a-3의 제곱 더하기 4의 b 플러스 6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야? 양쪽 제곱해주면 9에 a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4의 제곱 3 이렇게, 아니 9 뭐 이렇게 되겠죠, 그치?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 계산을 조금 해봅시다. 자, 계산해보시면 좀 귀찮죠, 그쵸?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플러스 4의 b제곱 플러스 12b 플러스 36, 그치? 그 다음에 9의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그 다음에 9의 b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 8b 이렇게 되겠네요. 그치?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자, 4a제곱 움직이네. 미안해. 잠깐만.
자, 이걸 쭉 계산을 해주시면 4a제곱 마이너스 24a 플러스 36, 그 다음에 4b제곱, 그 다음에 48b, 그 다음에 144 는 이 아래쪽은 뭐죠? 9a제곱, 9a제곱 플러스 49 36a, 49 36a 플러스 49 36 플러스 9b제곱, 그 다음에 9 1은 9, 6 9 4 144, 그 다음에 마이너스 72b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지워봅시다. 144와 144는 이렇게 지워질 거고요. 그쵸? 자, 4a제곱을 어떻게 이항해주면서 5a제곱이 되겠지. 5a제곱, 그치? 5a제곱. 자, 24는 어떻게 돼요? 60a가 되겠다. 60a, 60a 될 거고요. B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4b제곱은 5b제곱이 되겠지. 5b제곱 될 거고. 그쵸? 그 다음에 48b는 마이너스 120인가요? 마이너스 120b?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120b. 36은 또 36가 없어지겠죠. 이렇게. 이게 좀 깔끔하게 나오겠네요. 그쵸? 자, 그럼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5로 일단 양변을 조금 나눠봅시다. 자, 5로 양변을 나눠주시면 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5로 나누면 이게 24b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 이거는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 거야? A제곱 플러스 12a의 반의 제곱이니까 36 마이너스 36 해주시고, 그치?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24b의 반의 제곱이니까 144 마이너스 144 해주시겠다. 그쵸? 이게 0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180은 b 마이너스 12b, 그 다음에 a 플러스 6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아, 그러면 결국에 뭐야? 자, 지금 C의 좌측의 방정식은 뭐예요? 이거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뭐야? 마이너스 6 그리고 12, 원의 중심이 12에 루트 180 반지름을 따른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다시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 볼게요. 자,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면 C가 찍히긴 찍힐 건데 어떻게 찍힐 거예요? 지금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6, 12잖아? 그럼 마이너스 6, 12는 한 여기쯤 찍힐 거라고. 그쵸? 여기쯤 찍힐 거예요. 마이너스 6, 12만 여기쯤 찍힐, 뭐, 좀 찍혔다고 해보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원이 이게 그려지게 될 건데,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건 뭐예요? A, B 여기 위에 마이너스 6, 12가 반드시 있어요. 왜? 이 직선 안에 이걸 들어가 넣었을 때 반드시 성립을 할 거거든요. A와 B, 직선 A, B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지금. 그리고 루트 180이 되는, 루트 180이 되는 뭐 이런 식으로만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원 이렇게 막, 그쵸? 자, 그러면 가장 요 직선과 그 직선과 AB 사이의 최대값은 뭐예요? 자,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고 딱 정확하게 반지름이겠지. 그쵸? 이때가 제일 뭐 거라고? 그치? 그러니까 결국엔 뭐야? 답은 뭐야? 180이 되겠네요.